모든 병으로 손 묻은 피를 씻어서 건강한 몸으로 고향에 와서 사가님 모시고 이 앞에서 기도와 찬송을 드린 것을 너무나도 반갑습니다.
아멘.
앞으로는 삼월 사, 사월 달까지는 치료관계를 들어가니까 별 걱정은 안 합니다. 우리 믿는 성도들 저를 위해서 통성기도를 많이 하여 주셔서 정말로 깨끗한 몸으로 이 세상에 새로 출발하는 하나님 자녀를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
아멘.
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고기는 깊은 물에 놀아야 되고 짐승은 깊은 산속에 가서 놀아야 수명이 길고, 사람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품 안에서 생활하여서 머지않은 세월에 우리 믿는 성도들 하나님 앞에 갈 때 면류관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예수 잘 믿었다는 칭찬받는 우리 낙경 구세군 영문이 되도록 부탁을 드리면서 앞으로 통성기도를 많이 하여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
아멘. 아멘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